안녕하세요, 보리입니다. 오늘은 설 특집 랜박 같은 걸 팔아보려고 해요. 레드벨벳하고 방탄 섞여있고 음, 그 이 차 거래 안 되는 거, 재판 안 되는 거 있기 때문에 둘 다 팬이신 분이 개인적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사십 장? 제가 따로 안 말하거나 안 적혀있는 거는 다 제 출처예요. 여기 뒤에 아이린, 아, 아이린 웬디 있고요. 요거는 어, 제 영상 좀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요거 아이린 있고요. 조이, 예리, 슬기, 웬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기쁨이 출처. 출처는 따로 적어드렸고 이 차 거래 안 되는 것도 오피피에다가 적어드렸습니다. 요거는 이번 발주품이에요. 진짜 예쁘고 버블리님 도안. 그 다음에 요건 수아님 포토카드 도안 보여드릴게요. 요거 아이린, 슬기, 요건 웬디 언니, 그 다음 조이 언니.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장씩 들어갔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헤아린이 출처인데 이 차 거래 안 되고 도안어 물품으로 받았던 거예요. 요건 웬디하고 여기 다른 판스도 있어요. 은하님 출처고 이 차 거래 안 돼요. 요건 진짜 인기가 많은 행복님 도안 이 주년 판스 스티커. 마약 중독님 출처고 이 차 거래 안 되세요. 그리고 요건 캔디플라워샵 출처 이 차 거래 안 되는 떡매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요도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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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요건 떡매예요. 리챙풀님 출처 이 차 거래 안 됩니다. 그 다음 요 연결도무송 진짜 예쁜데 섬유님 출처고 이 차 거래 안 되세요. 이게 좀 되게 전에 대량량도 받았던 건데 도안은 이렇게 다섯 장씩 들어가 있고요.
제가 좀 많이 전에 대량입고 받은 것도 지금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요건 미미님 출처 떡메 반건, 그다음에 요건 남준이 판스 하고 뒤에 요거는 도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도안입니다. 아, 요거하고 요거 모조지예요. 석현님 도안 판스. 그다음에 요건 달님 도안 판스, 요거 석현님 도안 판스 요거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것도 제 발주품이긴 한데 좀 전 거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잘못 발주해가지고 오 대오 사이즈 풀베다 아닌 거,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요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민성님 판스, 도안 판스 모조지, 요것도 민성님 도안, 얘는 아트지예요. 요것도 민성님 도안. 아이고, 요건 달님 도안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거. 요건 재건니 도안. 그 다음 요거는 도안어 물품으로 받았던 거예요. 얘도 진짜 전에 받았던 건데 청담, 청담님 출처고 이 차 거래 안 돼요. 요것도 도안어 물품으로 받은 건데 멤버별로 있고 여린님 출처 이 차 거래 안 되세요. 요거 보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오별님 출처고 이 차 거래 안 돼요. 요거는 보여드려야 할 것 같은데 지민, 태양, 정국 해가지고 막내 라인 있어요. 이게 한 세트 들어가고, 아 맞다. 루드님 출처 이 차 거래 안 되세요.
제가 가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다 전에 대량용 들었던 거예요. 탭티님 출처 이 차 거래 안 되고, 아, 더 넣어서 가져왔어요. 제가 소장용 빼고는 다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건 김비님 출처 포토카드, 그 다음에 요건 윤수님 출처 두카 판스, 그 다음에 요건 또잉님 출처예요. 아, 요것도 못 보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도안이 진짜 예쁜데 도무송 이거 이렇게 멤버별로, 멤버별로 열 장씩 들어가 있어요. 얘는 진짜 전에 판매할 때 인기도 많았고 진짜 예쁜데, 그 다음에 오 대오 사이즈 미니 판스 들어갔는데 요, 얘네, 얘는 진짜 완전, 완전 작년 초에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일 년 전에 받은 거고요. 령와이님 출처 이 차 거래 안 되세요. 그 다음에 요거는 도련님 출처 이 차 거래 안 되시는 거. 그 다음에 포토카드인데 요거는 천사강림 시리즈하고 그 더스타 시리즈, 천사강림 시리즈는 스무 장씩 들어갔고 더스타 시리즈는 다섯 장씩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 포토카드 이만큼 들어갔고요. 이거는 체린이 출처 포토카드 두 장씩 열 장 해가지고 총 스무 장 들어가 있어요. 이 차 거래 안 됩니다. 계속 넘어지네요. 이거는 윙크 포토카드인데 얘도 아까 요 슬기 도안이랑 같은 버블리님 도안이에요. 버블리님 도안 진짜 예쁘고 요 도안만 요거 총 백육십 장이고 여섯 세트. 그 다음에 대상타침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가고, 요건 투명 포토카드 판매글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판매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건 드몽이 출처인 포토카드인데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도안 다 예쁘고, 그 다음에 이건 판스. 이렇게 해서 랜박 구성은 소개가 끝났고요. 이렇게 해서 총 뭐였더라? 그 판매가가 택배비 포함하지 않고 십이만 원이 되더라고요. 포토카드가 굉장히, 실제 포토카드, 제 포토카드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십이만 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랜박을 택배비 포함해서 팔만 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에즈랜드 오 호 박스예요. 생각보다 클 것 같고, 여러분 보시는 것보다 클 것 같고, 어, 구매 원하시는 분은 오픈 채팅 링크를 댓글이나, 댓글이나 설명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농협 계좌 사용하고 입금일은 삼 일 내였으면, 아, 삼 일 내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